이거 약간 그 만두국 같다.
우리 그 신사에서 먹는 거.
음, 맛있어 보여.
맛있어.
데이식스 공연 왔습니다. 재밌게 보고 갈게요.
그걸로 찍어줘야지.
갑시다.
그냥 이걸로.
좋아요, 좋아.
성덕 아닙니까, 성덕?
성덕이야.
집 갔다 부르면은.
너무 웃겨. 떨리고 있지?
응. 아니, 나, 이- 어, 근데.
떨려?
응, 떨려.
어?
완전 떨려.
먼저 보는 것 같아?
응, 아이씨. 손 좀, 손 좀 닦고 올 걸 그랬어. 어? 손이 좀 축축해지고 있는 것 같아.
아, 너무 웃겨.
물 좀 먹으면 안 되나?
핫후. 어게인 핫후. 내일 또 배 아픈 거 아니냐고. 분기에 한 번도 아니야.
이거 분기 한 번도 안 먹을 때도 있는데 일주일에 세 번이나 되냐?
응. 맛있어, 근데. 그치?
맛있는 것 같아, 근데.
응.
왜?
아니, 애기 빨래 해서 이렇게 던져놓고 치킨 먹는 게 너무 웃겼어.
치킨 먹어도 되냐고.
속이 화 이런 게 느껴져.
하지 말래?
<laughs> 속이 뜨거워하는 게 느껴져.
그러니까 오히려. 근데 얘는 또 왜 이렇게.
엄마가 치킨 먹는다 하니까 바로 놀래잖아. <laughs> 또 먹냐고.
음, 입맛이 바뀌었대. 나 진짜 결혼하고 누리랑 치킨 시켜 먹은 열 번도 안 될 것 같은데?
에이, 열 번 되지. 오 년인데. 둘이서?
응. 난 둘이서는 안 된다고 본다.
안 될 수도 있어. 진짜로.
그니까. 너무 맛있어.
왕배다, 왕배. 흠. 진짜 엄청 붓긴 했어요. 붓기가 아니고 살찐 건가? <laughs> 꽂아서 배가 너무 아픈 것 같아. 아침에도 계속 내내 배가 아팠어요. 네, 연어 베이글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연어 베이글을 시켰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여기 있어. 아빠 일로 와봐.
웨이브 했는데?
아빠 여기 있어. 아, 목소리가 여기서 들려가지고 여기서 하는 건가?
응.
아빠 is here. 아빠 here. 아니, 카시트 뭐 갖고 싶으세요 도대체, 사과씨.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은 쳐봐, 사과씨. 사이벡스. 아, 웃으면 안 돼, 너는. 누나. 웃지 말라고. Be safe.
절대 반응 없어. <laughs>
까이치. 반응 없는데? 사이벡스.
찍고 피스네 안 해?
누나. Be safe. 뭐였어?
비싸.
Be safe 결정. 사과의 선택이다.
아파. 응?
사과의 선택.
진짜로?
땅땅 땅땅.
어, 근데 나는 뭔가 사과씨, 사과씨 곧 태어난다는 게 믿겨지지가 않는다고.
느껴지지 않는 건 당연하지.
그리고 뭔가 이쯤 되면 사람들 막 다 빨리 낳고 싶어 한다고 그러는데.
우린 그런 건 없어?
응.
응.
덜 힘든 건가? 아, 근데 낳는 것도 낳는 건데 나는 진짜 출산에 대한 두려움보다 그냥 뭔가 내가 키우는 그거에 대해서 좀 약간 두려운 것 같아. 지금은 내가 막 힘들어, 졸려. 그럼 그냥 혼자 그냥 편하게 자면 되잖아.
응. 응.
근데 이제 애기가 나오면 내가 졸리다고 해서 못 자고 뭔가 그런 게 생기잖아. 내가 막 나가서 커피 마시고 싶다고 해서 못 나가고 이러잖아.
그건 맞지.
그런 게 약간 뭔가 내 발목이 잡히는 느낌?
안 돼!
그래서 지금 한 두 달만 더 있었으면 좋겠어.
두 달?
응.
왜?
그냥 이 자유시간이 한 두 달 정도 더 주어졌으면 좋겠어, 나한테.
그래도 자유시간이라고 생각하네.
몸은 무겁지만 내 맘대로 할 수 있잖아. 그게 진정한 자유지. 오늘로써 삼십칠 주가 되었습니다. 삼십칠 주 실화냐? 갑자기 이게 먹고 싶어서 만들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설탕을 더 넣어야 되네. 뭔가 그랬던 기억이 있어서 설탕을 아주 조금 뿌렸다가 더 넣었는데 그게 아니고 더 넣어야 돼. 버터를 뜨거울 때 바로 올렸어야 되는데 너무 늦게 올려가지고 잘 안 녹을 듯? 음. 아, 아, 아! 움직여. 대박이라고. 음. 블루베리나 과일 같은 거 있으면 좀 같이 먹을 텐데. 과일이 없네. 어제, 어제 자기 전에 막 자연분만, 진통 막 이런 거 찾아보고 잤거든요. 꿈에 막 그런 꿈을 꿨어. 걱정되나 봐요. <laughs> 무서워. 무서울 때 됐지. 비가 많이 오네. 오랜만. 누구한테?
이거 먹는 거 한 한 달 뒤에 올라오는 거 아니야?
응.
우리 애기 나오면 더 늦게 올라올 수도 있겠네.
그러니까 내 목표는 진짜 애기 낳기 전까지 그러니까 다 올려놓는 게 목표인데.
애기 낳기 전에 빨리 오월까지는 올려야 돼.
여기도 설거지. 날씨 좋은데?
막 이러던데? 막, 이- 막 이러던데?
귀여워. 아, 아, 야, 아. 요가 갔다가 왔더니 난리가 나고 있어요, 또. 오, 대박. 이것은? 오, 나온다, 나온다. 근데 이제 여기 밑에서 나오고 있어요. 아가씨, 힘들었니? 운동하느라 힘들었니? 왜 이렇게 습한 거야, 도대체? 이것도 선물을 보내주셔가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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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아이고, 뭔가 이거 꽂혀서 내가 해보고 싶은데 왜 이렇게 무겁냐? 이 박스를 빨리 치워버리고 싶어요. 오, 무겁다. 안 되겠는데? 음. 머리를 써야지 무거워. 휴! 나와! 이 모기장인가 봐요. 오!
아파. 오케이. 와!
조립을 해놨어.
Hi.
어, 로이스다.
지금 아, 아파. 아. 대박인 게 지금 며칠 전부터 계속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두 쪽에서 움직이고 있단 말이지. 빨리 빨리 빨리.
응?
아파. 어어어 대박.
와! 야, 뭐야 이거? 어, 발인가 보다 여기.
대박이라니까? 응?
발인가?
발이야 발. 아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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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어, 사라졌다.
<laughs> 사과야 언제 나올 거니? 밑에 있어 확실히.
응, 여기 있네.
그래. 아, 거기 있어 거기.
여기 있어, 여기. 음,
아, 아, 거기 있어.
여기. 그래, 여기 있어. 언제 나올려나?
빨리 언제 나오라고 말해.
나오고 싶을 때 나와야지 뭘 언제 나오라고 말해.
<laughs> 빨리 주소를 외워.
<laughs> 응? 언제 나올 거니? 이러면 언제 나와? 나오고 싶을 때 나오는 거지 뭐.
언제 나와? 이렇게 해.
언제 나오길 원해? 오월 삼십일 원한다며.
사실 이십오 일.
이십오일이면 이번 주인데?
아, 무서워.
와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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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파. 아, 아파.
와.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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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아파.
고춧가루가 넣었는지 안 넣었는지 모르잖아.
응.
<laughs> 존재감이 없어. 어?
그니까.
어떻게? 너 들어간 거야, 만 거야?
그니까.
응?
보이지도 않아.
모든 거 여기다가.
애기 빨래 이 차. 알록달록하죠? 귀엽다. 너무 귀여워. <laughs>
너 우는 거 아니지?
가지마.
순산기원.
아니면 다행.
사과야 잘 나와라. 속썩이지 말고.
가지마.
가지 말래.
제발 가지마. <laughs> 제발. 아짜짜. 헤헤. 제가 수박을 사왔답니다. 근데 아이고 힘들어. 만보 걸으려 했는데 벼락치기로 만보는 못 걷겠더라고요. 육천 보만 걷고 왔습니다. 까망 애플 수박을 사왔어요. 지난번에 진짜 큰 수박을 옛날에 한번 사봤는데 다 못 먹고 버렸어요. 그거를 다 못 먹고 버린 나도 웃기긴 한데 잘라놓겠습니다.
마라.
혼자 말하고 혼자 웃어.
마라. 말이 안 돼. 말이 그만해. 엄마 말 잘 들어, 말이.
저기요.
응?
아버지 열흘 남았어요.
음.
드셔보세요.
아버지 열흘 남았다고.
아버지 이제야 깨달아요. 혹시 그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
진짜 별론데. 에? 와.
진짜 찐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와, 대박. 찐이래. 찐 쇼콜라래. 옷이 너무 낑겨 보이고 배는, 배는 너무 나왔고 진짜 이 임신 전에 입었던 운동복 입으면 이렇게 꽉, 꽉, 꽉 껴가지고 오늘 삼십팔 주 이 일차? 금, 토, 일 일차, 삼십팔 주 일 일차. 배 상태, 배 상태 이렇고요. 좀 통통하다. 배 상태 이렇고 침대가 있고 <laughs> 운동을 할 거예요.
돌리고 반대로도 돌려줍니다. 허리 부드럽게 허리의 통증을 없애주도록 정렬을 맞추세요. 발끝 세우셔도 좋고.
공, 공, 공 노는 것 같지 않아? 추워, 추워. 추워, 추워. 걸어, 걸어. 이렇게 하면 발이 잘 안 보여. 이렇게 하면 쓰면 발이 안 보여. 걸어, 걸어.
뱀, 뱀이 여기 있어.
응?
뱀이 안. 빨리 와. 엄마, 하미, 빨리 와. 하미, 엄마, 빨리 와.
사과야, 언제 나올 거니? 언제 나올 거야, 우리 사과씨. 뾰록뾰록뾰록 움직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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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록뾰록. 다시 잠들었나?
<laughs> 근데 뾰록뾰록 움직였어요? 움직여? <laughs> 무슨 뾰록뾰록 뾰록뾰록 움직여보세요.
움직여보세요.
이러면은 움직여? <laughs> 웃기네.
움직여보세요. 잠들었나요?
어이없네.
움직여보세요. 뾰록뾰록뾰록 움직여보세요.
움직여보세요.
잠들었나요?
뾰록뾰록뾰록 움직여보세요. 오, 오, 응? 응? 꿀렁꿀렁.
잘 먹겠습니다. 항영씨.
응.
그리고 이거 엄마가 준 참나무. 엄마가 준 상추. 아우, 지저분해. 해! 더워. 걸을 겸 서브웨이를 사가지고 왔습니다. 머리 봐. 걷기 완료. 아이고 힘들어. 이따 또 걸어야지.
말랑하다. 그냥 말랑말랑한데?
아, 유리야, 이모한테 다시 가서 만져줘.
다시 말해줘.
안아줘. 애- 사과 안아줘. 줘.
뽀뽀해줘, 뽀뽀.
건강하게 나와.
귀여워. 다, 다 시켜.
건강, 건강하게 나와. 이렇게 해줘.
사과야 빨리 보자 해.
빨리 보자.
아, 손으로 이렇게, 아, 예쁘다 해줘.
아, 예쁘다.
사과는 여자야 남자야?
너다.
그렇지.
여자야?
유리가 언니야 오빠야?
언니,
그치 언니지.
언니야?
유리 언니야.
유리야, 사과 나오면 유리 사과랑 뭐 하고 놀 거야?
좋겠다.
나 집에서.
달콤해 그대와 나 한 잔의 피냐콜라다보다 달달한 그 말 사랑해. 이 세상 누구보다 더 마음의 이끌림을 따라 내게 다가가 입 맞출래.